Bonjour. 오늘은 바로 차를 지르러 왔지. 제가 바로 아프리카의 ZD 아니겠습니까? 이 뭔 개소리야! <laughs> 그래서 맥라렌 매장이 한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데 이번에 720S랑 570S 스파이더가 나와가지고 보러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차 좋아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스무스하게 지려주세요. 구독 짱 감사드립니다. 들어가 보자. Go go! 자, 여기 보이는 차량이 바로 570S 스파이더입니다. 제가 조금 뽑고 싶은 욕심이 있는 차죠. 그래서 예전에는 570S를 뽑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이런 슈퍼카들은 뚜껑이 열리는 맛에 뽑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저 빛나는 거 봐, 불빛 비치는 거. Back head 지렸다. 이 강택이 막 씹어지네요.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저는 남자는 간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문짝이 옆으로 열리면 안 돼요. 전부 위로 열려야 됩니다. 자, 문짝 위로 열어보겠습니다. 또 맥라렌 하면 이거 아닙니까? 자, 아주 가볍습니다. 문짝 지렸다. 이래가지고 이쪽에 타주면은 차체 낮은 거 봐봐. 와, 미쳤다. 이거 뭐 땅바닥 붙어있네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잘못하면은 방지턱에 다 갈립니다. 돈 그냥 돈 천 쉽게 깨지는 거야. 운동 좀 더 해야겠다. <laughs> 문짝이 올릴 때는 가벼운데 내릴 때는 묵직하네요. 카본 들어간 거 봐라. 와. 그리고 뒤에 있는 게 바로 국내에 한 대밖에 없는 맥라렌 720S 끝판왕이죠. 제로백이 2초대입니다. 이거 맥라렌 570S 스파이더는 제로백이 3.2초인데 이 차량은 2점 후반대죠. 와, 힐 봐라, 힐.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이 밑에 헤드라이트 부분 그냥 막 내가 내다. 그냥 섹시하잖아. 카본으로 그냥. 어? 다른 여자보다 차가 좋아. 파놓은 거 보소 이거? 와, 이거는 속도만을 위한, 간지만을 위한 차량이겠죠. 와, 미쳤다 미쳤어. 와, 뒤태 막 바람 가르는 거 봐. 그리고 바로 720S 끝판왕이 인증이 되는 게 바로 이거죠. 이거 지금 막 이 빵꾸 백이 어디 달렸습니까 이거? 이게 요쪽이 아니라 뭐 두 개 뚫어놨네요. 그냥 뒤쪽에다가. 와, 그냥 요쪽에서 매연 맞고 싶다. 어릴 때 소독차 따라가는 거 있잖아. 막 하면서 <laughs> 그냥 이거 배금이라도 마시고 싶네. 아, 이 정도야, 이 정도. 가격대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차량은. 그리고 바로 요번 요 차량이야말로 맥라렌 570의 스파이더는 아니지만 코리안 에디션 차량. 한국의 미에 맞춰가지고 이런 색깔들을 살짝 깔끔하게 뭐 빨간색이랑 뭐 이렇게 넣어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카는 검은색 흰색보다는 약간 좀 튀는 색깔. 우리나라 차량이 워낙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회색깔이 많지 않습니까? 슈퍼카는 확실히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주황색 깔끔하지. 시청자분들, 여기서 유튜브 친구분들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떤 차량을 추천하겠습니까? 570S냐 아니면 720S냐 아니면 570S 스파이더냐 추천해 주시면 내년에 부릉부릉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그냥 바로 그냥 내 거 만들어가지고 몰고 집에 가고 싶다.